자, 12페이지. 파푸스의 중선 정리인데 이게 좀 자주 쓰이는 편이긴 하거든. 근데 증명하는 건 딱 한 번만 해보고 방법만 좀 익혀보고 그 다음에 저 공식 자체는 좀 외우고 이렇게 해줘야 된다. 밑으로 내려가 볼게. 여기 정석 연구에서 나와 있는 거 뭐냐면 봐봐. 중학교에서 배운 평면 도형의 성질을 써서 증명하면 이렇게 돼 있는 거야. 엄청 복잡하지? 결론적으로 증명이 됐어. 증명이 뭐를 얘가 파푸스의 중선 정리가 뭘 말하고 있는 거냐면 중선이야, 중선. 요 A 각의 이등분선이 아니라 중선이라는 것은 얘를 이등분하는 거야. 이거랑 이거랑 같게 이등분하는 거라고 이렇게. 저걸 중선이라고 해. 중선. 다른 말로 하면 뭐야? 변의 이등분선이겠죠. 변의 이등분선. 이 변을 이등분하는 선이야. 여기까지 됐지? 이렇게 됐을 때 AB의 제곱과 AC의 제곱의 합은 AB의 제곱과 AC의 제곱의 합은 이렇게 시작된다고. 되겠지? AM의 제곱 더하기 BM이랑 CM이랑 어차피 똑같을 거잖아. 맞지? 그래서 BM의 제곱과 같아? 아니야. 바깥쪽이 당연히 더 길겠죠. 두 배야. 두 배랑 같아 이게. 되겠죠? 두 배는 제일 마지막에 하고 AB 제곱, AC 제곱은 이렇게 갔다가 가운데에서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갔다가. 근데 그거의 두 배. 이렇게 되겠죠? 근데 그거를 중학교 스타일로 증명하면 이렇게 되는 거야. 엄청 복잡하지? 고등학교 스타일로 증명해 볼게. 선생님 이걸 뭐라고 한다고 했어 지난 시간에? 기억나? 해석기하 기억나? 해석기하?
아니요.
해석기하. 이건 아니요 하면 안 되죠. 너네 제일 첫 페이지에 있는데.
기억 안 나요.
그래서 제가 그것도 체크를 해놨어요.
제일 첫 페이지에 있지 않아?
해석 기하요?
이게 한 글자 한 글자 안 읽었구만.
아니, 다
제일 첫
해석기하 논증
읽었어요.
페이지 아래쪽에 보면 해석기하라고 있는데 왜?
기하학.
다 읽었어요.
그래서 그것도 체크를 해놨어요, 제가.
있어? 됐어? 자, 해석기하는 정석에도 나와 있긴 하지만 고등학교 과정에서 필요한 용어는 아니야. 필요는 없어. 그런데 이 내용은 필요해. 내용이 뭐냐면 도형을 풀기가 힘들 때 힘들잖아. 힘이 들잖아.
네.
내려와봐. 얘를 도형을 뜯어가지고 좌표 평면상에 그냥 갖다 꽂아버리는 거야. 이렇게. 아무데나. 그러면 당연히 어디에 갖다 꽂는 게 편하겠어? 뭔가 원점이랑 관련되게 갖다 꽂는 게 편하겠지. 여기에 옮겨서 푼다 이렇게. 그걸 우리는 해석기하라고 해. 여기까지 이해되겠어? 그래서 그거 도형을 좌표에다 옮겨서 그 좌표 평면에다가 옮겨서 푸는 거를 해석기하라고 합니다. 여기까지 되겠죠? 이 상태로 증명하는 거 봐봐. 엄청 짧지 않아? 위에 거에 비해서?
네.
증명이 가능한 거야 이걸로.
이해되죠? 그래서 봐봐. A, B 여기를 C, 0 마이너스 2, 0을 하면 이렇게 한 거야. 왜? 여기랑 여기의 길이를 같게 할 거니까 여기 C하고 여기 C 하면 되는 거죠. 그렇게 해서 증명하면 그냥 금방 나와. 파포스의 중산정. 됐죠?